대충 그런식 같긴 해요 그냥 알아서 그냥 링해라 그런거죠 내가 알바도 아니고 알아서 링하고 알아서 어 고양이 아이콘이 좀 길어졌다 이거 토로로 같은데 토로로 토로 어 우리 탱이 두명이야뭐나 먹어라 에게 아나란 너 그러다 고양이 된다 솔랭이 아 솔랭이 유리에요 그럴지도요? 이 영신이랑 신하분들도 계속 다 그냥 솔랭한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플랭 하다보면 은할수있요리할 수도 있고 안할 수도 있겠는데요 I will be 아이 일스 맛을 봐라. 제가 호주에 있을 때이 부메락을 날려봤거든요. 부메락 해봤는데 다시 안 날라와요. <laughs> 다시 날라와야 되는데, 다시 안 날라오고... 아, 어차피 신하랑 해도 어차피 젖들도 많이 잘 나오니까 하네요. 자, 저 일로 와봐요. 꽤드리죠 아니 힘력 같은 존재. 반, 반, 반. 그렇죠. 전 시즌 신화분들은 어 뭐야? 웜 첫째다. 아니, 쿵쿵쿵. 한쿵 나왔어요. 쿵 나왔고요. 고양이 되면은. 죽었어. 아, 저거 안 걸렸다. 아비. 아무키사님바이빙 가능하신가요? 예. 네. 전시해진 영신이 솔림하더라도, 팀원 때문에 지킬 가능성이. 이게 초반에는 영신이랑 신나 분들도 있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어, 그냥 복불복 같아 복불복 복불복 잘하면 이기고 운빨이죠 뭐 다가본자 어 어디가 신나요 너무 가졌어 잘숨어 걸리면 바로 그냥... 레드 먹고 있는 것 같아. 봐, 왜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레드 먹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어, 근데 또... 좋한 뭐 거야, 이거... 잠깐만! 패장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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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패장노 뭐죠? 아 패배로 그렇게 짜고 친다고요? 어 뭐야 갑자기 갑자기가 뭐야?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네. 말라고 했죠 제가 간다 우리 편. 설마 스 그렇게 막 짜고 치는 분들 어... 어? 지금 해보니까 아, 나나가 그냥 믿음 맞고 2-1 해도 되겠는데 2-2-2-1-2-1이 2, 되겠는데 타요? 어 탔어 승차감정 봅시다 예, 괜찮나요? 순차감 좋아요. 예. 나쁘지 않아요. 그건 먹고 와야죠. 으악. 아 이거 저 저거 딜라나다 이거. 인가? 아이템한랑 봐야겠다. 아이템 트리가 이어딜라나네 예. 드라 돌리면 죽는 겁니다 예. 평타에서 세다 미드는 저에게 맡기십시오 친하게 나가 드리겠습니다 아 루비다. 조져요. 조져야 되는데 저거 조져야 되는데. 나 나를 우습게 봤을 거야. 어우 모기가 또 오늘. 나는 직진 직진. 투태는 없다. 찐. 맞지도 않아. 고양이 놓고. 가야다. 어, 그러지 마. 이러지 마. 나도좀 살아봅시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. 안 되지. 명을 하나 더. 라인 좀 해. 해장어해장어 작업 하는분 들이 계셨 어요폐 작업 요즘 안 하지 않 나요？허브 를 잘못 뚫었 어요？아, 잘못 골 렸다. 여기 만하지 에, 키 오예! 나에게길나 오죠! 라인 정죠 정도는 제가 하죠 힐러 오죠! 힐러 팟도 제가 좀 밀어드릴게요, 예. 거의 원딜이에요, 원딜. 파피좀 보십니까? 팝피도 뭐, 좀 달고. 이보다 헌터가 더 세요. 나쁜 놈들이 안 나올 수없죠여가 그냥 니가 세지. 니가 지가야지따가오지니 루비 지 니가 세지. 니 저피 못 따라와요. 어 어제부터 약간 통이 좀 있네요. 아무도 없죠? 저만 있는 거죠? 고양이를 촥... 이거 뭐 원딜이죠? 원딜... 이뭐 열심히 싸우시는데? 추후 <laughs> 기무시한 <do> <laughs> 딜을 보여주는 나나죠 나나 하나 나나. 기수는 도울 뿐아 그걸 또 때려 박으시네 또 대불상 와 끌려 가지고 러고보니까 서폿이 인재는 좀 중요해진 것 같은데요. 아나를 깔봤어. 죽어봐. <laughs> 뭔가 불쌍하다. <laughs> 음, 라가 맛있겠다. 사가바 슈가바, 슈가 아한 입만 앉아 한 입만 꼭 저런 사람 아? 라면 <laughs> 끓이면 꼭 저런 사람 있다. 예, 한 입만, 예. 한 입만 <laughs> 인정 인정. 아 불에 찌기라면 맛있음.